오늘의 울산입니다. 오늘 울산과학대 서부캠퍼스에서 열린 그린모빌리티 기술교육 개강식을 시작으로 직업교육 혁신지구 사업이 시작됐습니다. 직업교육 혁신지구는 지역 인재 유출을 막기 위해 울산시와 울산시 교육청이 함께 직업계 고등학생을 훈련하는 것으로 울산은 그린모빌리티 분야로 진행합니다. 첫 기술교육에 참여한 학생들은 공업계열, 직업계고에 다니는 3학년 41명으로 이들이 졸업 후 울산에 정착할 경우 월 40만 원씩 6개월 동안 정착 지원금을 지급합니다. 벼 수확기가 두 달여 앞으로 다가왔지만 울산 지역 농협에 지난해 사들인 쌀 재고가 늘어나 가격 하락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지난달 기준 울산 농협의 쌀 보유량은 2,575톤으로 전년 같은 기간 2,460톤보다 4.7% 증가했습니다. 이에 따라 울산 지역 농협에서는 지난해 햅쌀을 20kg 기준 6만 4천 원대에 수매했지만 현재 5만 4천 원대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평년보다 추석이 일러 햅쌀을 빨리 수확해야 하는 만큼 지난해 쌀 재고가 늦게 소진될수록 햅쌀 가격에도 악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물가가 천정부지로 오르면서 울산 지역 소비 심리가 갈수록 위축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울산상공회의소가 울산 지역 39개 표본 소매 유통업체를 대상으로 실시한 올 3, 4분기 소매 유통업 경기 전망지수를 조사한 결과 전분기 대비 15포인트 하락한 95로 집계됐습니다. 백화점은 기준치 100을 훨씬 넘는 166을 기록했지만 시민들이 쉽게 찾는 편의점은 86, 슈퍼마켓은 44로 전분기 긍정에서 부정적인 전망으로 바뀌었습니다.